음, 피곤한 아내를 끌고 밖에 나와서 밥 먹자고 했는데요. 가려고 했던 그 식당이 주방장님이 다쳤다고 문을 닫아서요.
내가 거기 쉰다고 했어, 안 했어?
네, 부랴부랴 막 근처 찾아보니까 여기 무슨 키친 다나카라는 식당이 있어서 일로 오게 됐어요. 아, 여기 없었으면 저 죽을 뻔했어요. 가, 들어가 보지.
여기 돈가스 집이요.
그냥 정식집이야.
あ、僕も始まったのも知らんから、そういうふうな、あの、なんかね、パビリオンの紹介とか、そんなのも知らん。
예, 들어갔을 때 막 바빠서 주인 아저씨분이 좀 이렇게 <laughs> 불친절하다고 해야 되나? 좀 무서웠는데 혼자 일하고 계세요, 주방에서. 그래서 아, 좀 별로네 했다가 <laughs> 음식이 나왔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깔끔하고 맛있었어.
<laughs> 가격도 싸고.
응. 야유이캔 갈 필요 없겠는데? 그 우리 옆에 앉은 할아버지 손님, 그 고등어 냄새 맛있겠다.
그러게. 사바 먹었어. 그거 자신 있는 메뉴라고 메뉴판에 적혀 있었어.
음,
근데 옆에는 되게 예뻐 보이는 카페가 있는데, 와, 진작에 알았으면 여기 자주 오는 건데.
음, 좋은 식당이다.
근데 아, 점심시간에는 여기 다 직장인들이 밥 먹으러 오는 것 같아서 음, 자리가 없는 것 같아.
다음에 치킨南蛮 먹으러 오고 싶은데.
그러게.
밥 먹고 돌아가는 길에 날씨도 좋고 해서요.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가려고요.
파란 거?
음. 안에 있는 게 좀 더 얼었겠지. 오랜만에 빵빠레도 먹고 싶은데? 어, 생긴 건 이렇게 생긴 아이스크림인데요. 이게 한 백이십 엔짜리 치고 이 초코 맛이 엄청 진해요.
<laughs>
진짜 초코 맛이 나요. 그래서 가성비가 아주 좋은 아이스크림이에요.
맛있어. 이 집 고양이인 것 같은데? 그치, 이상하지 않아?
어, 이 사무실에 원래 고양이 한 마리 키우고 있었는데 이제 문 열어달라는 건가 이거? <laughs>
어떻게 나와 있어?
저번에 슈퍼에서 카니나베 스프라고 하는 그 국물만 들어가 있는 패키지를 샀는데 오늘 여기죠. 구백구십팔 엔짜리 이거 냉동 게가 있어서 그 스프에 넣고 끓여 먹으려고요. 이거 저번에 슈퍼에서 그 세일하는 뭐라고 해야 돼? 카니나베용 스프? 백구십일 엔짜리 샀는데요. 얘 때문에 이런 거 준비해서 드디어 이걸 먹어보네요.
음, 계속 먹고 싶다고 했었잖아.
이거는 그때 또 큰 마트에서 고기만 아마 그 슈퍼에서만 이렇게 좀 싸게 파는 냉동, 이게 홍게죠.
음,
그러네, 홍.
음.
대게는 아니고 홍게 넣어서 드디어 이거 먹어보는구나.
오늘 마침 날씨가 좀 쌀쌀해서 어울릴 것 같아.
그래.
육수 붓는다.
어? 육수가 되게 맑은데?
음, 약간 노란기는 있는데 맑다.
이제 자꾸 국물이 막 끓고 있어서요. 게를 넣어 볼게요. 어? 게 냄새가 나.
게에서 게 냄새가 나, 나서 게라고 하였는데.
조그맣다.
음,
그래도 이거 보니까 어, 여기 그 파는 데에서 요거를 그 다리 같은 거 이게 반을 또 잘라줬어요. 먹기 편하게. 라면 스프 넣을까? 라면이랑 몸통이 좀 작, 작다.
어쩔 수 없지. 천엔짜리인데.
원래 이게 몸이 작은 개인가? 이 홍게가?
예쁘게 넣을 수가 없어. 그냥 먹어.
이거 게가 한번 삶아져 나온 거니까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응,
국물 잠깐 맛을 볼까?
먹어봐.
어, 게 맛이 나요. 그냥 맑은 게탕?
음, 음,
겨울 다 지나고 게야.
음. 근데 끓였더니,
쫄아들었어. 아니, 쪼그라들었어.
음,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다행히 이거 몸통도 그 아가미 같은 것도 다 손질해줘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여기 이렇게 긁으면 이렇게 똑 떨어져서.
음, 먹기 편하게 돼 있어.
음. 그리고 다리살도 먹어봤는데요. <laughs> 게맛이 진짜 나.
<laughs> 아니, 진짜 게라니까. <laughs> 맛살 아니고 게예요.
약간 그 쪼그라든 맛은 나는데 게가 한번 한번 데친 걸 또 얼렸다가 끓인 거니까 아주 풍부한 맛은 아닌데 그래도 진짜 게맛이 나. 맛살이 아니라.
다음에 조금 더 비싼 거 살까? 좀 통통한 애로.
사실 그렇게 많이 기대는 안 했었는데요. <laughs> 와, 작살을 냈네.
음, 다 먹었어.
네, 먹고 남은 그 뭐라고 하냐. 이렇게 다 먹었어요.
잘 먹었다.
생각보다 괜찮다.
음,
그 세일하는 스프에다가 그 이거 냉동된 구백구십 엔짜리 홍게인데 겨울에 한 번 더 먹자.
좋아.